안녕하십니까, 목우산장입니다. 올해는 그 이상기후로 인해서 예년보다 장마가 많이 늦어졌습니다. 많이 가물었는데 이 장마비가 촉촉히 내려서 아주 기분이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돌담입니다. 제주하면 돌, 바람, 여자라고 합니다. 그만큼 제주에는 그 돌이 많다고 합니다. 그 제주 돌담은 특이한 게 또 많습니다. 첫째로 제주 돌담에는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. 이 구멍을 통해서 바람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큰 태풍이 자주 오는 그 제주에서도 돌담은 무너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구멍을 통해서 세상을 봅니다. 마을이나 골목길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 구멍을 통해서 몰래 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제주도 그 골목길입니다. 제주에서는 이 골목길을 올레라고 합니다. 이렇게 그 돌담을 이렇게 쌓아 있습니다. 이 돌담 뒤에 바짝 붙어서서 이 바라보면 그 밖의 세상을 그 구멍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골목길이나 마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면 이 부녀자들은 이 돌담을 통해서 그 바깥 세상을 보기도 합니다. 그 돌하르방이 어렸을 때 보고 싶은 비바리가 있다면 그 집 돌담에 붙어서서 보면 그 비바리들이 그 마당에 오고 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연애 편지도 이 구멍을 통해서 몰래 주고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돌담 구멍에는 그 비밀이 많습니다. 제주 돌담은 밭작물을 바람으로부터 보호하고 또 초가집도 거센 바람으로부터 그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제주 돌담은 밭의 그 경계를 표시합니다. 그리고 그 초가집을 지을 때 이 돌담을 그 이 벽으로 그 사용을 합니다. 돌담을 쌓고 흙을 이겨서 바르면 튼튼한 그 이제 벽이 됩니다. 그리고 위에 그 제주에서는 그 볏짚을 얹지 않고 띠를 얹어서 그 제주 특유의 한 그 제주 초가집을 만들기도 합니다.
그 태풍이 불 때는 이 돌담 구멍으로 쉥 하고 그 바람 소리가 심하게 납니다. 바람이 강도에 따라서 그 음악의 그 악기처럼 들리기도 합니다. 제주도는 그 화산섬입니다. 옛날에 제주도는 그 망망 그 대해였다고 합니다. 그 화산이 바다에서 분출하여서 제주도가 만들어진 것입니다. 그래서 돌들이 그을려서 모든 돌들은 검은색입니다. 그리고 용암이 부글부글 끓어서 돌에 구멍이 숭숭 뚫려 있습니다. 제주에는 그 돌들이 워낙 많아서 돌담을 쌓고 남는 것들은 한쪽에 쌓아 놓습니다. 제주에서는 이것을 머들 또는 작박이라고 합니다. 그 밭에서 여름에 일을 하다가 참이나 점심을 먹을 때는 이 작박 위에 앉아서 먹으면 높아서 아주 시원합니다. 그리고 주변 그 환경도 그 바라볼 수 있고 옆밭에 일하는 사람들과 소통도 할 수 있습니다. 제주 돌담이 중요한 것은 그 도둑을 예방하고 또 밭작물은 그 소나 말 등 그 동물로부터 그 보호해주는 그 역할도 합니다. 그리고 제주 돌담은 그 조상님들이 그 무덤인 그 산수에도 사각으로 이 돌담을 둘러쳐서 동물이나 그 산불을 그 예방을 합니다. 제주에는 어디를 가든지 돌과 돌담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제주도에서는 이 돌담을 관광 자원화하려고 아마 그 구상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것은 이제 그 골목길의 그 돌담의 모습입니다. 그 돌담 주변에는 그 봉선화도 그 피어 있었습니다. 이 돌담은 이렇게 구멍을 통해서 그 안쪽을 그 바라볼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이렇게 밭의 경계를 이 돌담으로 이렇게 한 그 모습입니다. 그 돌담은 그 모양도 가지가지고 그 돌담 위에는 이제 돌 그 이끼가 이렇게 끼어서 색깔이 좀 하얀 부분도 생겨나고 합니다. 원래 돌담은 검은색인데 이렇게 그 이끼를 끼면서 어떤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색상으로 그 변하기도 합니다. 이렇게 그 돌담은 그 제주 사람들에게는 그 없어서 안 될 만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제주 돌담입니다.
요즘에는 현대식 건물에도 제주 돌담 이미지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외벽이나 또 아니면 내면에도 제주 돌담 이미지를 많이 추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제주하면 돌담, 돌담하면 제주, 그리고 돌담하면 구멍, 이런 생각들이 떠오릅니다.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, 다음에 돌담과 올레에 대해서 또 다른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